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 가운데 거룩한 또 소망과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행동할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한 날 되기를 다시 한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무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금보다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복된 교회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가 인생살이 하다가 복된 교회를 만나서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모여서 예배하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특별히 하나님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리게 도와주시고 서로가 서로가를 존귀한 자로 여기며 함께 하나님 우리 연약한 것들을 위해서 서로가 기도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중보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때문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 더욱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기적을 경험하는 간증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가 하나님 너무나 다급해하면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상황과 사람보다는 오직 능력의 주님 말씀만 부여잡고 묵묵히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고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감정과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잠잠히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들려야 될 말씀이 들리게 도와주시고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지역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꿈꾸는 복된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복된 새가족들, 행여나 낙심한 영혼들 지나가는 객일지라도 함께 와서 은혜 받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생명이 살아나는 구원시키는 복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경찰 신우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 하나님 근무하고 있사오니 모든 위험의 요소로부터 지켜주시고 유혹의 요소로부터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흐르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직장 복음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저께 여성교회 선교대 잘 마치게 하심도 감사하고 오늘 하나님 우리 지방 원로 목사님, 원로 장로님 위로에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도와주시고 부족한 종이 감리사로서 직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능력 베풀어 주시고 동역하고 동행하는 모든 지방 회원들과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196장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196장 찬송하겠습니다. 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나라에 나에게. 4절 한 번 더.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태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반주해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신명기 22장 13절부터 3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22장 13절부터 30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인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의 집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지니 그 처녀는 성 안에서 있으면서도 소리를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잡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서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더 주의 이름으로 새벽을 깨운 우리 기도의 동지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5월 22일 수요일 구약성경 신명기 22장 13절부터 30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으면서 새벽에 우리가 함께 나누고 설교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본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성경은 영적인 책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영역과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책이 아니라 인간이 살고 그리고 만나서 이 사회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가 성적인 문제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분명한 기준을 우리들에게 제시한다라고 이 말씀을 해석하면 우리들에게 은혜와 또한 깨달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 가지 경우 나오는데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 그죠? 외우는 방법 이야기했죠. 신우이안 부살간도 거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약자만 우리 했는데 일곱 계명이 뭐예요, 여러분? 간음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제에 대한 다양한 경우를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여기에서 여러분 구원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오늘 말씀 보면. 그렇지만 돌에 쳐 죽이는 아주 무서운 심판의 내용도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과연 어떤 기준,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가라는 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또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긍휼이 뭔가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첫 번째 단락은요, 13절부터 19절까지인데 너무 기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13절부터 14절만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꼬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며 했습니다. 자, 결혼했습니다. 했는데 여러분 그 당시에는 여러분 가부장적인 사회잖아요. 가부장적. 쉽게 말해서 남편이 어떤 결정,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여자들은 그 당시에는 거의 소유물 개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인 약자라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 분명히 있죠. 그를 미워하여 라고 돼 있어요. 의도적으로 이 여자가 싫어진 거예요.
결혼을 했는데 그냥 남자 그냥 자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뭔가 근거를 제시해가지고 이 여자를 이혼 소송을 하려고 그러는데 누명을 씌운 게 이혼 소송하는 겁니다. 보니까 이 여자는 내가 첫 남자가 아니다, 처녀성이 없다라는 근거를 해가지고 자기 이제 장인에게 부정한 여인이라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그때 그 부모의 처녀 그리고 이 처녀는 억울하잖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그 남자 그냥 마음이 변한 사유를 가지고 자기들을 내칠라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때에 사회적인 어떻게 보면 보상 그 제도를 만든 겁니다. 그게 뭐냐면 처녀의 표적인데요. 쭉 내려가지고 여러분, 자 16절 그리고 17절 있습니다. 시작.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꼴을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칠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문화적인 어떤 이런 것들을 읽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보면 요즘 표현하면 첫날 밤을 치를 때에 그 지금 같으면 뭐 침대겠죠. 그 당시에는 이거 자리옷, 이 겉옷에 해당되는 그런 흰 천 같은 거를 깔아놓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결혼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게 흔적이 남을 거잖아요. 그거를 그 당시에는 그 장인 아버지가 챙긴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는 유순하게 표현했지만 그 증자를 가지고 있다가 여기서 교회 장로라는 것은 우리 같으면 그들은 왜냐하면 이런 신앙 공동체잖아요. 지금 같으면 이제 목사님들이죠. 이걸 딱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뭐예요? 이게 빼도 박도 못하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18절 19절입니다. 시작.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여러분 그냥 읽으면 뭔 말이고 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여러분 건강한 노예가 있었거든요. 이걸 팔고 살 때 금액이 은 30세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할 때 그냥 그때는 세겔이라는 단어는 아니지만 은 30에 나오잖아요. 그게 일반적인 그 당시에 남자 노예가 팔고 살 때에 드는 돈이에요. 그래서 몇 배예요, 여러분? 3배보다 많잖아요. 이거는 그 당시에는 엄청난 돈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뭐예요, 여러분? 결혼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할 때 한 3천만 원 든다 그러는데 1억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억울한 그 어떤 장인, 그 이제 처가의 집안에 대해서 완전 보상하고, 그 다음에는 뭐냐면 평생 버릴 수 없는 아내. 이 말은 율법적으로 이혼을 절대 할 수 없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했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제2, 제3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회적인 율법적인 보장제도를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율법은요 기본 사상이 뭐라 그랬어요? 이 율법의 기본 사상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회적인 약자 보호. 이게 뭐예요? 그 당시에 이 여인들이 이 남자의 어떤 어떻게 보면 횡포, 의도적인 어떤 그런 이혼 소송 같은 것에부터 보호하는 그런 보호장치로 이런 걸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런데 20절부터 21절은 뭐예요? 완전 이제 이 처녀가 완전히 잘못한 거예요. 부정을 저지른 겁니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 자, 21절 읽어볼게요. 21절 시작. 그 처녀를 그 아버지 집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제목의 말씀이죠. 너희 가운데 악을 제할지니라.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규명해서 악을 제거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함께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은요, 소위 말해서 우리가 간통, 통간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22절부터 우리가 24절 읽어볼게요. 시작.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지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이게 요즘 같으면 이제 간통죄, 뭐 통간 뭐 같은 거지만 남자든 여자든 결혼한 경우 혹은 정혼, 약혼한 경우 다 포함되는 겁니다. 하는데 둘이 부정을 저지르면 다 돌로 쳐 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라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 의도적인 부정을 저지르는 경우입니다. 의도적으로 겁니다. 이게 남자의 경우든지 여자의 경우든지 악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근데 25절부터 27절은 다른 경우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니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아멘. 목사님, 그 내용이 그 내용이 아닙니까? 라고 했지만 자세히 보면 틀려요. 그 위의 경우는요, 성 안에서예요. 이 말은 뭐냐 하면, 예를 들면 우리 같으면 살려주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지나가는 사람이나 이것이 발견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러지 않은 경우고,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 아무리 소리 질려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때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억울하게 당한 거잖아요. 그때는 뭐예요? 이 남자만 죽이고 여자는 억울하니까 보호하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뭐 요즘 보면 강간을 당한 거잖아요, 여러분. 그 경우는요, 이 여인이 더 이상 제2, 제3의 피해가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야, 이걸 읽어보면서 사실 디테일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그러면서도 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서 악은 누르겠죠, 그죠? 악은 완전히 도려내야 되지만 그 가운데서 억울한 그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여러분 어떤 경우가 있어요? 요 앞에 어떤 경우가 있었어요, 여러분? 도피성, 그죠? 도피성. 도피성도 뭐예요? 참 그때도 웃기라기보다는 참 우리가 보통면 우스꽝스러운 이야기 있잖아요. 도끼질을 하는데, <laughs> 그죠? 성경 있잖아요. 도끼질 하는데 도끼날이 빠져버렸네. 근데 해필이면 이 도끼를 가지고 옆에서 나무하는 자기 동료를 쳤네. 죽었어요. 그럼 죽임당한 이 이제 나무꾼의 자식들은 열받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만약 죽이려고 달려들 때 이 사람은 자기가 의도하지 않는데도 살인자가 됐잖아요. 그때는 뭐예요? 주위 사람들이 얼른 도피성으로 가가지고 제2, 제3의 피해가 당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경우는 들리지만 그 본질은 뭐냐면 사회적인 약자는 보호하고 악을 행한 사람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심판하라, 제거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함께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경우, 두 경우가 남았네요. 28절, 29절 있습니다. 다른 경우입니다. 시작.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여자에게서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자, 이거는 정혼한 어떤 뭐 그기보다는 우리 같으면 그냥 선남 선녀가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자가 부정을 저질렀어. 그럼 어떻게 해요? 이 남자를 죽이는 경우가 아니라 정식적으로 결혼을 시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래가지고 지참금을 정상적으로 지급하고 이 여인을 아내로 맞아가지고 평생 그를 버리지 못하게 하라라는 그런 율법적인 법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30절 시작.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 큐티 설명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일부 다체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아내는 비슷한 뭐 또래를 했겠죠. 근데 아내가 둘째, 셋째, 넷째 가지고 심지어는요 아내가 10명이 되고도 막 그럽니다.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 아내에게서 난 장남의 경우에는 가다 보면 뭐예요? 막내 작은 어머니는 자기가 비슷한 또래가 되는 겁니다. 이게 그 사이에 비일비재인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 아버지는 늙고 있기 때문에 장남이 그 아버지의 아내를 뭐 우리 같으면 이제 막내 아내겠죠. 이거를 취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도 있죠, 여러분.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여러분? 압살롬이 성경 보면 그죠? 다윗의 후궁을 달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다음에 뭐예요? 우리 야곱의 아들 장자가 루벤이 여러분 빌하라고 있죠. 응? 예. 야곱의 어떻게 보면 후궁 같은 경우잖아요. 이걸 달라. 아도니야가 뭐 아비삭 뭐 이런 경우 성경이 왜 있냐? 그런 경우가 그때는 비일비재했다는 겁니다. 말씀하는 겁니다. 철저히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이 말은 공동체가 이루어지려면 기준이 바로 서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기준이 왔다 갔다 하면 그 사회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담임 목사로서 그리고 뭐 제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경찰청에도 여러 가지 이제 신우회나 사람 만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딱 서면 처음에는 힘들어요. 힘들 수가 있어요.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넓게 생각해보면 그 기준이 바로 선 사회와 공동체가 건강하고 오래 유지된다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억울하게 당하는 약자들은 보호하되 아무리 권력이 있다 할지만 원칙과 기준을 떠난 사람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기준 가운데 심판을 해야만, 물론 용서의 경우가 있겠죠. 하지만 기준이 바로 서야만 온전한 사회, 교회, 공동체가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강같이 흐르는 이 나라 이 민족 교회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함께 깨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은혜와 도전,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와 기준을 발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이 더욱더 아버지 거룩하고 깨끗하고 아버지 온전하게 유지될 수 있는 가정교회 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사회에 동성애를 조장하고 종교다원주의와 같은 그런 아버지의 악한 것들이 교회와 가정과 이 젊은 세대를 무너뜨리고 있는데 다시 한번 더 가정이 교회가 거룩하고 성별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